삶의 위로와 지혜가 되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아침에 거울을 보며 당신은 무엇을 느끼십니까? 세월이 새긴 주름, 힘없이 내려앉은 눈꺼풀, 어느새 빛을 잃은 머릿결. 그렇게 변해버린 모습 앞에서 이제는 꾸미는 일이 무슨 소용인가 하는 마음이 스멀스멀 올라오지는 않으십니까? 젊었을 때는 그래도 화장을 하고 옷매무새를 가다듬으며 하루를 시작했지만 나이 들수록 점점 그런 일들이 귀찮아지고 무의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오늘은 다산 정약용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가 외모를 가꾸고 몸가짐을 단정히 해야 하는 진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그의 말에는 단순히 남에게 보이기 위한 치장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존엄과 삶의 활력을 지키는 깊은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떠올려 봅시다. 우리는 왜 아침마다 세수를 하고 옷을 차려입고 머리를 빗는 걸까요? 그저 오래된 습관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은 그 안에 우리 삶을 지탱하는 중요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 말을 하는 것, 얼굴빛을 바르게 하는 것, 이 세 가지가 학문하는 데 있어 가장 우선적으로 마음을 기울여야 할 일이다. 그는 외적인 몸가짐이 단순히 겉모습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내면의 상태를 드러내고 동시에 내면을 가꾸는 시작점이라고 보았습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에 던진 돌멩이가 물결을 일으키듯 단정한 외모는 우리 마음속 깊은 곳까지 긍정적인 파장을 만들어냅니다. 젊은 시절에는 외모를 가꾸는 일이 자연스러웠습니다. 누군가를 만나고 관계를 맺고 사회 속에서 자기 자리를 만들어 가야 했기에 옷차림과 몸가짐에 신경을 썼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사회적 역할이 줄어들고 만나는 사람도 줄어들면 이제는 누가 보든 말든 상관없지 않느냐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잊고 있습니다. 외모를 가꾸는 일은 결코 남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것은 무엇보다 나 자신을 위한, 나 자신에 대한 예의이자 존중이며 삶에 대한 의지를 표현하는 행위입니다. 프랑스 철학자 미셸 푸코는 고대 그리스인들의 자기 배려 개념을 통해 이러한 통찰을 현대에 되살렸습니다. 자기 배려란 단순히 자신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하나의 작품처럼 정성껏 가꾸고 돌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세수를 하고 머리를 빗고 단정한 옷을 입는 행위는 오늘 하루도 나는 살아있고 존엄한 존재라는 것을 스스로에게 확인시켜주는 의식입니다. 그 작은 행위 하나하나가 쌓여 우리는 삶의 주인으로서 하루를 맞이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외모를 가꾸는 것이 자기 존중의 표현이라는 점입니다. 노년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종종 자신을 뒷전으로 미루게 됩니다. 자식들 챙기고 손주들 돌보고 집안일 하다 보면 정작 자신을 위한 시간은 사치처럼 느껴집니다. 거울 앞에 서는 시간조차 아까워 대충 옷을 걸치고 머리는 그냥 묶어버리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태도는 조금씩 우리 내면의 자존감을 깎아먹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했는데 그것은 자신을 인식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까지 포함합니다. 거울 앞에 서서 정성껏 얼굴을 씻고 크림을 바르고 옷을 골라 입는 그 시간은 단순한 몸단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 자신에게 보내는 사랑의 신호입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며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는 메시지를 내 몸과 마음에 전달하는 것입니다. 플라톤은 겉모습이란 속임수이다라고 말했지만 이는 외면만 화려하게 꾸미고 내면을 방치하는 것을 경계한 말입니다. 진정한 의미의 외모 가꾸기는 내면의 존중이 외면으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과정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머리를 감고 정갈한 옷을 입었을 때와 며칠 감지 않은 머리에 구겨진 옷차림으로 하루를 시작했을 때를 비교해 보십시오. 기분이 다르지 않습니까? 단정한 모습은 우리에게 활력을 줍니다. 마치 책상을 정리하면 머리가 맑아지는 것처럼 외모를 가꾸면 마음도 가지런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정약용이 말한 얼굴빛을 바르게 하는 것의 의미입니다. 얼굴빛이 바르다는 것은 단지 화장을 진하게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얼굴의 생기로 드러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깊이 들여다보면 외모를 가꾸는 것은 삶에 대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이느냐는 우리가 삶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말해줍니다. 헝클어진 머리, 얼룩진 옷, 구부정한 자세는 단순히 외적인 모습만이 아니라 삶에 대한 태만함을 드러냅니다. 반대로 단정한 옷매무새와 바른 자세는 아무리 작은 하루라도 정성껏 살아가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정약용은 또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겸손은 사람을 머물게 하고, 칭찬은 사람을 가깝게 하고, 넓음은 사람을 따르게 하고, 깊음은 사람을 감동케 한다. 외모를 단정히 하는 것은 겸손의 한 형태입니다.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않고 마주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노년이 되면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고 체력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모를 가꾸는 일이 더 힘들고 귀찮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더욱 중요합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자신을 돌보는 것, 그것이야말로 삶에 대한 긍정의 표시입니다. 공자는 사십이불혹이라 하여 마흔이 되면 미혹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노년은 더 나아가 삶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시기입니다. 그 본질 중 하나가 바로 외적인 것과 내적인 것이 분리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몸을 어떻게 대하느냐는 우리가 삶을 어떻게 대하느냐와 직결됩니다. 아침에 일어나 거울 앞에 섰을 때 오늘도 나를 소중히 여기겠다는 마음으로 옷을 고르고 머리를 빗는다면 그날 하루는 분명 다르게 시작됩니다. 작은 일에도 정성을 들이는 태도는 삶 전체를 대하는 태도로 확장됩니다. 식사를 할 때도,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눌 때도, 혼자 차를 마실 때도 그 정성이 배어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외모 가꾸기가 단순한 치장이 아닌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타인에 대한 배려이자 사회적 존재로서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혼자 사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나이가 들어 만나는 사람이 줄어든다 해도 우리는 여전히 관계 속에 있습니다. 가족이 있고 이웃이 있고 때로는 낯선 사람과도 마주칩니다. 그때 우리의 모습은 상대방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단정한 외모는 상대방에게 존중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정약용은 좋은 관계는 삶을 풍요롭게 하지만 나쁜 관계는 삶의 에너지를 고갈시킨다고 했습니다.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첫걸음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이며 그 존중은 우리의 외모와 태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젊은이들이 노인을 대할 때 종종 불편해하는 이유 중 하나가 외모에서 느껴지는 자포자기입니다. 머리는 헝클어지고 옷은 구겨져 있고 냄새까지 난다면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은 멀어집니다.
반대로 나이가 들어서도 단정하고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는 어르신들은 자연스럽게 존경을 받습니다. 그분들은 나이 들음을 핑계로 자신을 방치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자신이 사회의 일원이며 타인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임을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정한 모습으로 세상과 마주한다는 것은 내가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삶이 여전히 의미 있고 오늘도 살만한 가치가 있으며 내가 만나는 사람들 또한 소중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혼자 있을 때조차 단정함을 유지하는 것은 자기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에게 정직하고 성실하겠다는 다짐입니다. 미셸 푸코가 말한 자기 배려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자신을 하나의 작품처럼 가꾸고 매일매일 조금씩 더 나은 모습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외모를 가꾸라는 말이 비싼 화장품을 사거나 명품 옷을 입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런 것은 사치이지 본질이 아닙니다. 정약용이 말한 단정함이란 깨끗하고 정갈한 것을 의미합니다. 낡은 옷이어도 깨끗이 빨아입고 비싼 화장품이 아니어도 얼굴을 말끔히 씻고 보습하는 것입니다. 머리가 희어도 단정히 빗고 주름이 깊어도 밝은 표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가격이나 브랜드가 아니라 정성과 태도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점점 더 본질에 집중하게 됩니다. 거칠애보다는 진심이, 화려함보다는 소박함이 더 아름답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외모를 방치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본질을 아는 사람일수록 자신의 몸과 마음을 정성껏 가꿉니다. 소박함과 단정함은 다릅니다. 소박함은 꾸밈 없는 자연스러움이지만 단정함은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정갈함입니다. 여러분도 떠올려 보십시오. 주변에서 존경받는 어르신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자신을 가꾸는 분들입니다. 깨끗한 옷차림, 단정한 머리, 밝은 표정. 그런 분들은 말씀 한마디에도 힘이 있고 존재 자체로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반대로 자신을 포기한 듯한 모습의 어르신들은 아무리 좋은 경험과 지혜를 가지고 있어도 사람들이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외모가 전부는 아니지만 외모는 우리의 내면을 드러내는 창입니다. 이와 함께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건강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몸을 씻고 머리를 감고 옷을 갈아입는 것은 단순히 미용의 문제가 아니라 위생과 건강의 문제입니다.
청결하지 못한 몸은 각종 질병의 온상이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면역력이 약해져 작은 불결함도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매일 씻고 깨끗한 옷을 입는 것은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외모를 가꾸는 과정 자체가 가벼운 운동이 됩니다. 세수를 하고 머리를 빗고 옷을 입고 벗는 동작들은 몸을 움직이게 합니다. 노년기에는 이런 작은 움직임조차 중요합니다. 하루 종일 누워만 있거나 앉아만 있으면 몸은 빠르게 굳어집니다. 그러나 매일 아침 일어나 스스로를 단정히 가꾸는 루틴을 유지하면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게 되고 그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더 나아가 외모를 가꾸는 것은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입니다. 자신을 방치하면 우울감이 찾아옵니다. 거울을 보는 것조차 두려워지고 사람 만나기가 싫어집니다. 그렇게 집에만 틀어박혀 있으면 정신은 더욱 침체됩니다. 반대로 매일 자신을 단정히 가꾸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거울 속 말끔한 내 모습을 보면 자신감이 생기고 밖에 나가고 싶어집니다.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를 나누고 활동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정신 건강을 지키는 선순환을 만듭니다. 더 나아가 살펴보면 외모를 가꾸는 것은 삶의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노년의 가장 위험한 것 중 하나가 무기력입니다. 할 일이 없어지면 하루가 무의미하게 흘러갑니다. 아침에 일어날 이유도, 씻을 이유도, 옷을 갈아입을 이유도 없다고 느낍니다. 그렇게 며칠, 몇 주가 지나면 삶 자체가 흐려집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 세수하고 옷을 갈아입는 루틴을 유지하면 그것 자체가 하루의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아침에 일어나 씻고 옷을 입으면 하루가 시작되었다는 신호가 우리 뇌에 전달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생각하게 됩니다. 산책을 나갈까? 친구에게 전화할까? 책을 읽을까? 작은 계획들이 생기고 그 계획들이 모여 하루를 채웁니다. 반대로 잠옷 차림으로 하루 종일 있으면 뇌는 아직 휴식 모드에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하루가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정약용은 규칙적인 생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유배지에서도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 옷을 갈아입고 공부하고 글을 썼습니다. 그 규칙성이 그를 절망에서 구했고 수백 권의 책을 저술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년이라고 해서 규칙을 버리면 안 됩니다. 오히려 더 엄격하게 자신만의 루틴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 루틴의 시작이 바로 매일 아침 자신을 단정히 가꾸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외모를 가꾸는 것이 자기 표현의 한 형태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말로만 소통하지 않습니다. 옷차림, 헤어스타일, 얼굴 표정 모두가 우리 자신을 표현하는 수단입니다. 어떤 색의 옷을 입을지, 어떤 스타일로 머리를 할지 선택하는 것은 작은 예술 행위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우리는 여전히 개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 개성을 표현하는 것은 즐거운 일입니다. 노년에도 멋을 부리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을 찾고 편안하면서도 단정한 옷을 고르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것은 삶의 작은 기쁨입니다. 단, 젊은이들을 무리하게 따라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이에 맞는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재미있고 의미 있습니다. 결국 정약용이 전하고자 한 메시지는 외모를 가꾸는 것이 단순한 허영이 아니라 자기 존중이자 삶에 대한 태도이며 타인에 대한 배려이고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며 삶의 리듬을 만들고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외모 가꾸기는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과 사랑의 표현입니다. 또한 외모 가꾸기는 삶에 대한 긍정적 태도를 보여주며 타인에 대한 배려가 됩니다. 그리고 외모 가꾸기는 건강을 지키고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실천적 방법입니다. 삶을 되돌아보면 우리는 수없이 많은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젊고 힘차던 시절도 있었고 중년에 온갖 책임을 짊어지고 힘겹게 살던 시절도 있었으며 이제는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는 노년에 이르렀습니다. 그 긴 세월 동안 우리는 외적으로도 많이 변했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아무리 주름이 깊어지고 머리가 휘어지고 몸이 약해져도 우리는 여전히 존엄한 존재입니다. 그 존엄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바로 자신을 단정히 가꾸는 것입니다. 만약 지금 거울 앞에 서는 것이 두렵다면 혹은 자신을 가꾸는 일이 귀찮고 무의미하게 느껴진다면 잠시 멈춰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아직 살아있고 오늘 하루도 의미 있게 살아갈 가치가 있는가? 그 답이 yes라면 거울 앞에 서십시오. 천천히 얼굴을 씻고 크림을 바르고 옷장을 열어 오늘 입을 옷을 고르십시오. 그 작은 행위가 당신에게 활력을 줄 것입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어떤 면에서 정리와 완성의 시기입니다. 앞서 살아온 시간들을 돌아보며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 깨달음 중 하나는 외적인 것과 내적인 것이 분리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 자신입니다. 몸을 어떻게 대하느냐는 우리가 삶을 어떻게 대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자신을 정성껏 가꾸는 것은 삶을 정성껏 사는 것과 같습니다. 끝으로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설 때마다 이렇게 속삭여 보십시오. 오늘도 나는 나를 소중히 여기겠다고. 비록 몸은 예전 같지 않지만 마음만은 여전히 생생하게 살아있다고. 이 하루도 감사히 받아들이고 최선을 다해 살아가겠다고. 그렇게 자신과의 약속을 지켜가다 보면 어느새 당신의 얼굴에는 평온한 미소가, 당신의 눈에는 잔잔한 빛이, 당신의 걸음에는 여유로운 품격이 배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당신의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감동을 주고 영감을 주며 노년의 진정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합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허영이 아니라 존엄이라고. 그것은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며 동시에 세상을 향한 존중의 표현이라고. 이 생각에 도달하면 아침마다 거울 앞에 서는 시간이 귀찮은 일이 아니라 소중한 의식이 됩니다. 나 자신과 만나는 시간, 나 자신을 사랑하는 시간, 오늘 하루를 제대로 시작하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루하루를 정성껏 살아가는 사람이야말로 노년에 가장 아름답고 품격 있는 삶을 누리게 되는 자일 것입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더 좋은 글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